오는 30일 제주 개막식을 시작으로 9월 한 달간 동행축제가 개최됩니다. 역대 최대 규모인 소상공인 2만 9천 개사가 참여합니다. 정부는 이번 소비축제를 통해 내수를 활성화한다는 방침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여러 오프라인 판매처를 준비했습니다. 우선 전국 144곳에서 지역 판매전을 열고 전통시장, 지역축제 등과도 연계합니다. 또 판판면세점 등 전용 판매장 6곳, 잠실 롯데백화점과 부산 신세계백화점, 전국 200개 동네 슈퍼에서 할인전이 열립니다. 온라인 판매처도 마련됐습니다. 무신사 등에서 2만 6천여 개 제품을 최대 30% 할인합니다. 카카오는 최대 3,000원 할인 쿠폰을, 배달의 민족은 특별 재난지역 포장 주문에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아울러 공영 홈쇼핑 등 7개 TV 홈쇼핑사, 아마존 등 8개 해외 쇼핑몰에서 판매전이 펼쳐집니다. 한편 축제 기간 상생 소비복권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전통시장 등에서 누적 5만 원 이상 카드 결제하면 추첨 기회가 주어집니다. 1등 10명에게 2천만 원, 2등 50명에게 200만 원 등 2,025명을 추첨합니다.
지방 소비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1등 당첨자를 지방에서 소비하신 그 소비자로 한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당첨금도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지급을 해서 다시 전통시장과 지방에서 소비가 될 수 있도록.
온누리 상품권 환급 행사도 열립니다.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 결제액의 10%를 일주일 최대 2만 원 한도로 지급합니다. 특별 재난지역에서 사용 시 20%까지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